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이 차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런 사람은 받고 이런 사람은 못 받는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이달 이십이일부터 국민 열 명 중 아홉 명은 일 인당 십만 원씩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추가로 받게 됩니다. 일 차 소비 쿠폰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됐지만 이 차 소비 쿠폰은 소득과 자산을 따져보고 국민 구십 퍼센트에게 주어집니다. 일 차 소비 쿠폰과 마찬가지로 신용카드, 체크카드 충전금으로 받거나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차 소비 쿠폰 관련 궁금증을 문답으로 정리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누가 받을 수 있나입니다. 국내 거주 우리 국민입니다. 국민과 동일한 건강보험 자격을 갖고 있는 일부 외국인도 지급 대상입니다. 대신 자산 기준으로 부동산, 금융자산 등 고액 자산가는 제외됩니다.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재산세 과세 표준이 십이억 원을 초과하거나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는 경우 고액 자산가로 간주됩니다. 재산세 과세 표준 십이억 원은 공시가 이십육억 칠천만 원이 해당됩니다. 고가 아파트 공시가율 칠십 퍼센트를 고려하면 시세 약 삼십팔억 원 수준의 아파트인 셈입니다. 일 주택자 가구일 경우 지난해 공시가 기준 서초구 반포동 반포자이 전용면적 팔십사 평방미터 이십육억 삼백만 원 보유자는 받을 수 있지만 강남구 압구정동 신현대 구 차 전용면적 백십일 평방미터 이십칠억 육천만 원 보유자는 받을 수 없는 셈입니다. 지난해 금융소득 합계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해도 받을 수 없습니다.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내는 사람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예컨대 연 이 퍼센트 수준 정기예금에 현금을 예치한 가구의 경우 예금이 십억 원 넘게 있어야 이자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됩니다. 금융소득에는 은행예금이자, 국채이자, 주식배당금, 상장지수펀드의 시세차익이나 분배금 등이 포함됩니다. 둘째, 연소득 기준으로는 얼마까지 받을 수 있나입니다. 고액 자산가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를 산출합니다. 올 유월 부과된 가구별 건강보험료 합산액 기준, 직장가입자 기준 일 인 가구는 본인 부담금이 이십이만 원 이하라면 이 차 소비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소득으로 환산 시 약 칠천오백만 원 수준입니다. 외벌이 이 인 가구는 연소득 약 일억 천이백만 원으로 건강보험료 삼십삼만 원이며 삼 인 가구는 약 일억 사천이백만 원으로 건강보험료 사십이만 원, 사 인 가구는 약 일억 칠천삼백만 원으로 건강보험료 오십일만 원, 오 인 가구는 약 이억 삼백만 원으로 건강보험료 육십만 원 이하가 지급 대상입니다. 맞벌이 등 소득원이 두 명 이상인 가구는 실제 가구 수보다 한 명 더 많은 가구 기준으로 책정합니다. 예를 들어 이 인 가구는 연소득 약 일억 천이백만 원 이하일 경우 소비 쿠폰을 지급하지만 맞벌이인 경우 삼 인 가구 약 일억 사천이백만 원 기준으로 상향하는 식입니다. 셋째, 소득을 자세히 모르는데 지급 대상인지 어떻게 알 수 있나 입니다. 국민비서 민생회복 소비 쿠폰 안내 서비스를 신청하면 지급 대상자 여부와 신청 기간 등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알림 서비스는 십오일 오전부터 네이버, 카카오톡, 토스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이나 국민비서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일 차 지급 때 알림 서비스를 신청했다면 별도 신청 없이도 이 차 지급도 같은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언제부터 어떻게 받아서 어디에 쓸 수 있나입니다. 이 차 지급 신청 기간은 이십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시월 삼십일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다만 지급 첫 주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요일별 신청을 받습니다. 출생연도 끝자리가 일과 육인 사람은 월요일 이십이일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와 칠은 이십삼일, 삼과 팔은 이십사일, 사와 구는 이십오일, 오와 영은 이십육일 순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소비 쿠폰 지급 방식과 사용처는 일 차 때와 동일합니다. 신용카드, 체크카드, 지역사랑 상품권, 선불카드 중 선택해 소비 쿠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비 쿠폰 사용 기간은 일 차, 이 차 지급분 모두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기간 내 미사용 시 잔액은 소멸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일 차 때와 달라진 게 있는지입니다. 일 차 때보다 사용처가 확대됐습니다. 군 장병은 복무지 인근 상권에서도 소비 쿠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 차 소비 쿠폰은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기준으로 사용처를 정해 군 장병의 소비 쿠폰 사용이 어렵다는 지적을 받아 이를 보완했습니다.
또 농어촌 읍면 지역 하나로마트 등과 연매출 삼십억 원을 초과하는 지역생활협동조합에서도 소비 쿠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주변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